안녕하세요. 임대표 랜선부동산의 임유진입니다. 오늘은요, 임대인들이 가장 걱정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죠. 임대차 3법이 개정된다고 하는데 어떤 영향을 끼칠지, 어떻게 개정될지 모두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내용으로 국회에 발의 중인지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임대차 3법이라고 하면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현재는 매매 계약만 신고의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거래가 신고를 하면요, 여러분들이 어떤 아파트가 얼마에 매매됐는지 확인할 수 있죠. 동일하게 전월세도 신고제가 된다면 어떤 아파트의 몇 평형이 전세 얼마, 월세 얼마로 계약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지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전월세 부분도 모두 다 신고를 해야 하고요. 거래일로부터 한 달 이내에 임대인이나 임차인이 신고 의무를 부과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임대차 3법 중에 전월세 상한제입니다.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갱신 청구권은요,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에 의해서 개정된다고 하는데요. 내용은 임대차 계약 시 임대료 상한선을 도입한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가 아닌 일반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요, 시세에 맞게 월세나 보증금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법이 개정돼서 발의된다면 직전 계약 대비 5%나 혹은 기준금리 플러스 물가 상승률에 대비해서 3%대로 상한선이 지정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전세나 월세 금액을 임대인 마음대로 올릴 수 없게 된다는 것 때문에 임대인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은 임대차 3법 중에 계약갱신 청구권입니다. 이 부분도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개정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현행 기본 2년 동안의 임대차 계약 기간을 임차인 요구 시 자동 연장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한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요, 2년 이하로 계약을 했어도 임차인이 요구 시에는 2년까지는 계약을 보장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개정이 되면 2년이 아니라 4년까지 가능하게 바뀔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임대인이 걱정하는 부분은요, 본인이 들어갈 살집에도 임차인이 요구에 의하면 임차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요. 본인이 거주할 수 없는 조건이 될 수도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크게 걱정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임대차 3법이 개정될 경우 발생되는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경우 전세 매물이 감소되고 전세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5% 상한선이나 3% 상한선이 결정되면요, 임대인들이 기존 시세대로 전세 가격을 올릴 수 없기 때문에 개정 전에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리겠다는 생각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 또한 전세 매물이 점점 없어지고요. 대출을 받아서라도 월세를 받는 게 이익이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법이 개정되기도 전에 전세 물량은 급감하고 계속 월세로 전환되는 율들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요, 보유주택을 양도할 때 양도세 감면이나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2년 보유를 채워야 하는데요. 이렇듯 임대차 3법이 개정되면 임차인을 마음대로 내보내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임차인을 내보내고 본인이 실거주를 하거나 혹은 전입신고만 해두고 빈집으로 놔둬도 양도세를 감면이 훨씬 더 혜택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듯 제가 생각하는 부작용 외에도요, 임대차 3법 개정에 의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임대차 3법 개정 발의에 대한 내용들을 임대표의 랜선부동산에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임대표의 랜선부동산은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